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스스로를 단련하고 내면을 다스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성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때를 기다리며 한 걸음씩 쌓아가는 모습입니다. 머지않아 그간의 노력이 빛을 발할 기회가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연애운, 자신의 부족함을 솔직히 마주하고 개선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스스로를 잘 돌보고 감정을 조율할 줄 아는 사람이 더욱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연애는 결국 나 자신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쌓여있는 일들과 지출로 인해 압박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폭발하지 않도록 냉정하고 체계적으로 해결책을 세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음을 다잡고 하나씩 처리해 나아간다면 무리 없이 정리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좁히고 먼저 다가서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거나 낯설 수 있으나 시간이 흐를수록 관계가 단단해지고 안정을 이룹니다. 성실한 자세로 주변과 조화롭게 어우러진다면 점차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잊었다 생각한 과거의 사랑이 문득 떠오릅니다. 한때의 감정이 아련하게 밀려오지만 지나간 인연은 지나간 자리에서 머물게 해야 합니다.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가능성에 집중하는 것이 더 건강한 선택입니다. 금전운, 타인의 조언보다 스스로의 판단이 더 정확한 날입니다. 당장의 상황은 비교적 안정되어 있으며 지금은 자산을 다시 한번 점검하고 계획을 조율해야 합니다. 무리한 확장보다는 현명한 관리가 장기적으로 유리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호랑이띠분, 지치고 의욕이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돌아보면 그 안에 수많은 노력과 인내가 담겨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다시금 각오를 다지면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연애운, 긴 터널을 지나온 연애가 이제 빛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와 정성이 결실을 맺는 시기로 희망하던 바가 서서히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는 불안보다 설렘이 더 큰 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잊고 있었던 재정 문제나 손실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잃어버린 물건이 돌아오거나 막혀있던 일이 해결되는 등 안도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하지만 방심하지 말고 끝까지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토끼띠분, 바라던 목표는 이루어지지만 마음속 불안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뭔지 모르는 초조함이 가슴을 누를 수 있습니다. 감정을 다스리고 내면의 안정을 되찾는다면 더 큰 기쁨이 따, 따라올 것입니다. 연애운, 은근히 지켜보는 이가 가까이에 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거리감이 있지만 마음은 이미 서로에게 머물고 있습니다. 용기 내어 다가선다면 오랜 기다림 끝에 아름다운 연결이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은 혼자의 판단보다는 타인의 조언 속에 해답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믿을 수 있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인다면 복잡한 재정 문제가 풀릴 실마리를 찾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청하는 것이 오히려 복을 부르는 길이 될 수도 있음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용띠분, 간절한 마음으로 노력하고 진심 어린 기도를 드릴 때 뜻밖의 길이 열립니다. 억지로 이루려는 욕심보다는 순수한 바람에서 출발한 일들이 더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겸허한 자세로 하루를 맞이하면 복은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연애운, 당신의 시선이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이 사랑을 가로막고 있다면 이제는 그 틀을 깨야 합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진정한 애정이 싹트기 시작할 것입니다. 금전운, 기댈 곳도 확신도 부족합니다. 지금은 당장의 수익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을 세우는 편이 현명합니다. 내실을 다지고 방향을 조정하는 것이 훗날 더 큰 결실을 이끌어낼 열쇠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뱀띠분, 공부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문학이나 철학 같은 깊은 주제에 몰입함으로써 마음의 안정을 찾고 미래를 구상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있으니 조급함보다는 묵묵한 기다림이 오히려 큰 길을 열어줄 것입니다.
연애운, 모든 사람들과 단절된 듯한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하지만 세상은 당신이 느끼는 것보다 훨씬 따뜻하고 당신을 진심으로 바라보는 이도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닫힌 마음의 문을 조금만 열면 사랑은 그 틈으로 스며들 것입니다. 금전운, 지금 당장은 기대한 결과를 얻지 못할 수 있으나 그것이 실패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과거의 경험은 값진 자산이며 이를 바탕으로 남을 돕는다면 뜻밖의 복이 되돌아올 것입니다. 나눔과 선의가 오늘의 가장 큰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크게 욕심내지 않고 지금의 속도를 유지한다면 무리 없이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리듬을 지키는 자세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지속된 성실함이 결국 당신을 가장 높은 곳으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연애운, 한때 황홀했던 순간이 지나고 조용한 시기가 찾아옵니다. 감정은 희미해지고 관계의 온도도 식는 듯 보일 수 있으나 억지로 해답을 찾기보다는 시간을 믿는 편이 낫습니다. 사랑의 깊이는 결국 인내와 기다림에서 만들어지는 법입니다. 금전운, 이전의 정체기에서 벗어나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전환점이 마련됩니다. 장애물이 사라지고 기회가 눈앞에 나타나는 시기이니 확신을 가지고 추진해도 좋습니다. 기회를 붙잡고 전진한다면 풍요롭고 안정적인 재정 상태가 유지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답답하고 손해보는 듯한 감정이 나를 혼란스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손익을 따지기보다 베풀고 나누는 자세가 장기적으로는 이익이 될 것입니다. 잠시의 손실이 더 큰 복으로 돌아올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연애운, 뜻밖의 기쁜 소식이 찾아옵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아침 해가 떠오르듯 관계에 따스한 변화가 생깁니다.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더 깊어지는 모습입니다. 금전은 유혹과 충동적인 제안이 나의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습니다. 분별 없이 따를 경우 재정적인 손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함을 잃지 마세요. 절제와 원칙을 지킨다면 곧 더 큰 보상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원숭이띠분, 고립된 느낌이 들고 상황도 만만치 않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심을 잃지 않고 세심하게 대처한다면 실수 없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묵묵한 성실함이 결국은 가장 큰 무기가 됩니다. 연애운, 그간 얽혀있던 복잡한 문제들이 뜻밖의 계기로 자연스럽게 해소됩니다. 오래 기다렸던 일에 진전이 생기며 원하는 방향으로 관계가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성실함과 진심이 결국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될 것입니다. 금전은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해내느라 분주하지만 그에 비해 눈에 보이는 수확은 없을 수 있습니다. 실망하거나 포기하기보다는 이 시기를 성장의 발판으로 삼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지금의 경험이 훗날 더 큰 결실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닭띠분, 복잡하고 골치 아픈 문제는 단호하게 끊어내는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순간적인 기지와 재치로 위기를 넘기더라도 근본적인 해결 없이는 다시 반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빠른 판단력과 유연한 대처가 성패를 가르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연애운, 관계가 막히고 감정의 흐름이 둔해져서 힘든 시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시선을 바꾸면 가까운 곳에 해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초기에는 눈물과 방해가 따르지만 점차 관계가 회복되며 긍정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금전은 그럴듯해 보이는 말과 제안 속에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말보다 실질적인 이익을 따져야 하며 작은 계약이나 거래도 세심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신중한 판단과 검증이 재정적인 손실을 막아줄 열쇠가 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개띠분, 억지로 해결하려고 할수록 더 깊은 수렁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잠시 멈춰 마음을 정돈하는 것이 오히려 좋은 길을 엽니다. 이미 운명의 흐름은 정해져 있으니 조급함보다는 신중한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의도치 않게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이럴 땐 변명보다는 진심이 담긴 사과가 가장 강력한 치유가 됩니다. 관계는 완벽함보다도 진심으로 풀어가려는 태도에서 회복됨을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손해가 생길 수 있지만 이내 수습이 가능한 정도입니다. 작은 시련이 따르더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다면 결국 원하는 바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끈기와 인내가 가장 큰 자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돼지띠분, 지금은 바라는 목표를 향해 묵묵히 준비하고 나아가야 합니다. 비록 길은 멀고 과정은 고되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의지가 결국 결실을 만들어냅니다. 포기하지 않고 한 계단씩 오르는 인내가 운을 열어주는 열쇠입니다. 연애운, 문제 원인을 알고는 있지만 실천에 옮기기까지 망설임이 너무 많습니다. 자존심을 내려놓는 용기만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솔직한 대화를 나눈다면 다시 손을 맞잡을 수 있습니다. 금전운, 이전의 방식이나 흐름에서 벗어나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문제들을 해결하기에 적합한 시기이며 변화가 오히려 복이 됩니다. 지금은 작은 변화가 미래의 재정 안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